안녕하세요. 개미들의 잡다한 주식 이야기입니다. 금양 주주님들, 기업 회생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죠? 특히 지금처럼 거래 정지 상태인 금양 주주님이라면 과연 금양이 살아날 수 있을지 궁금하실 겁니다. 이 궁금증에 대해서 조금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아마 기업 회생에 대해서는 제가 가장 먼저 금양 주주님들께 영상을 통해서 좀 예전에 알려드렸었는데 일단 지나간 이야기는 하지 않겠습니다. 저도 항상 새로운 이야기를 주주님께 들려드리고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꽤 시간을 오래 쓰고 있는데 주주님들은 이렇게 시간 쓰실 필요 없이 그냥 제 영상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 놓으시면 그냥 편안하게 들을 수 있습니다. 뭐 부산세관 압수수색이라든지 이런 철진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거고요. 어려운 얘기도 좀 피하겠습니다. 뭐 개시결정 내린 경우 보전처분 그리고 포괄적 금지 명령 발령되는데 어렵잖아요. 특히 ARS 자율구조조정 지원입니다. 이 얘기는 제가 한두 달 전 영상에서 해드렸었어요. 그리고 개시결정이 나면 기존 경영진을 관리인으로 선임하는 DIP 원칙 적용된 가능성이 높습니다. 금양 경우 이제 류광지 회장 주동적으로 경영을 이끌 가능성이 있지만 불성실 공시라든지 세관 조사라든지 신뢰 문제 제기될 수 있어요. 그래서 채권자 측에서 CRO, 이 구조조정 전문 책임자를 파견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용이 좀 어렵죠. 그리고 청산가치와 기업가치 평가에서 계속 기업가치가 청산가치보다 높아야 회생 절차가 지속되고요. 회생 계획안에서는 보통 회생 채권자 및 회생 담보권자 동의를 받아들여야 되는데 금양의 경우 약 24만 명의 소액주주가 포함될 가능성이 높아요. 기관 채권자들이. 그러면 채권자 동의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가결 후 법원의 인가결정. 이렇게 어려운 얘기보단 조금 풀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멈춰있는 금양 다시 우리 곁으로 돌아오려면 회생 절차 그리고 강화된 상장 유지 조건 이 두 개 거대한 산을 넘어야 됩니다. 두 가지를 성공적으로 통과해야만 금양이 다시 시장의 빛을 볼 수 있어요. 먼저 회생 절차, 기업의 재정적으로 어려울 때 법원이 신청하는 제도예요. 법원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분기점은 바로 개시 결정입니다. 이 기업은 사업을 계속하는 게 청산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있다. 이 판단해야만 회생 절차가 시작이 됩니다. 이걸 계속 기업 가치가 청산 가치보다 높아야 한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2차전지 이 기업, 이 금양의 미래성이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제가 금양뿐만 아니라 중간중간에 금양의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종목 계속 보내드린다 말씀드렸어요. 카톡이나 문자로 꾸준하게 받고 싶은 분은 지금 보시는 영상 설명과 댓글 상단에 네이버 이제 <clears throat> 구독자 설문조사죠. 거기 참여해 주시면 됩니다. 바로 다음 이어갈게요. 길게 얘기하는 거 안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회생이 결정되면 기업의 채무자들과 협의해서 회생 계획안을 만들어야 해요. 복잡한 채무 관계를 정리하고 채권자들의 동의도 얻어내야 되는데 이때 법무법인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기억나실 거예요. 아마 3월 달에 주총에서 법무법인 세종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제가 그냥 드리는 건 아니에요. 이 법무법인 세종은 회생 전문 변호사들이 많은데 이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세종의 전문가들은 복잡하고 법률 문제를 해결하고요. 채권자를 설득하고 실현 가능한 계획을 세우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근데 문제는 돈이죠. 지금 급여, 이제 직원들 급여 문제도 발생이 됐었는데 보통 한 5억에서 10억 정도 착수금 들어가고요. 성공보수, 물론 성공이 된다, 이제 거래 재개가 된다, 그러면 시총에 보통 한 1%, 2% 정도 받거든요. 30억 정도 되겠죠. 그리고 중간중간에 비용도 발생이 됩니다. 이 비용을 금양이 감당할 수 있느냐, 이게 지금 가장 큰 문제예요. 그리고 요즘 상장시장 문턱이 훨씬 높아졌다는 사실 알고 계실 거예요. 저성과 기업, 신속 퇴출, 그리고 이 부분을 목표로 상장 유지 요건이 대폭 강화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감사 의견 비적정 2회 연속 받으면 상장 폐지가 됩니다. 금양은 무조건 재감사와 내년 3월 감사보고서 적정을 맞아야 돼요. 시가총액이나 매출액 기준도 높아졌는데 금양은 충분히 이 정도는 통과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금양의 한 줄기 희망이 있습니다. 바로 회생 절차 중인 기업에게는 감사 의견 미달 시 즉시 상장 폐지되는 기준에 예외가 인정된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아마 올 하반기에는 저는 기업 회생 들어갈 확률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회생 절차를 통해서 재무 구조를 개선할 시간을 벌 수 있다는 거예요. 단순히 그냥 시간만 벌면 당연히 안 되겠죠. 이 개선 기간은 단순한 시간 벌기가 아니에요. 상장을 유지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만큼 금양은 이 기간 동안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됩니다. 참 잘 되길 바라는데 가능성을 저는 세관 압수수색 그리고 류광지 회장 지분을 압류당하기 전에는 한 60, 70% 이상 봤었거든요. 지금은 살짝 낮아졌어요. 이 부분은 솔직하게 말씀드려야 되니까요.
이 복잡한 과정을 금양 혼자서 헤쳐나가기는 불가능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아까 말씀드린 법무법인 세종 상장 유지 전문 대응팀과 전문가 역할이 빛을 발할 거예요. 세종은 법률적 리스크 진단부터 회생 계획 작성, 그리고 강화된 상장 유지 요건 충족하기 위해서 전략을 수립하고 금양의 거래 재개를 위한 모든 과정을 돕는 핵심 조력자가 될 겁니다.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다? 돈이죠. 어딜 가든 돈이 문제예요. 금양의 거래 재개 여부는 결국 회생 절차의 성공적인 이행과 강화된 상장 유지 요건을 얼마나 잘 충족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2차전지 소재와 같은 금양의 사업적 강점이 좀 빛을 발하고 법적, 재무적 난관을 슬기롭게 헤쳐나간다면 금양은 다시 이 시장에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아마 주주님들도 이렇게 되기를 누구보다 바라고 계실 겁니다. 저도 영상에서 많은 분들이 또 댓글 달아주시잖아요. 부정적으로 보지 마라. 그래서 오늘은 굉장히 희망적으로 보려고 노력을 했고, 그리고 그 희망을 찾기 위해서 지금 금양에 뉴스 한 줄이 없고 공시 하나가 없어요. 근데 매일 똑같은 얘기 반복하면서 쓸데없는 이야기다, 종목 준다 이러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뭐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그래서 뭔가 새로운 희망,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우리가 준비할 부분이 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현실적인 얘기를 좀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새벽이라 영상은 아마 오전에 올려드릴 것 같아요. 아침에. 너무 새벽에 혹시라도 많은 분들이 영상은 보시겠지만 일찍 주무시라고 일단 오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